통합적 사고의 핵심은 내가 정보를 많이 취합한다가 아니라 내가 인지적인 유연성을 가지는 건데 되게 어렵잖아요. 인지 유연성 우리 애를 어떻게 키우지? 사실은 질문 두 개로 끝날 수 있어요. 첫 번째는 뭐냐면 너는 왜 그렇게 생각했어? 라고 하는 거. 그렇게 생각할 거리를 주는 거는 부모님이 좀 제공을 해줘야 되죠. 뭐 과학이든 실험이든 아니면 뭐 사회 문제든 이런 식으로 책이라던가 이런 거를 같이 공유하는 시간을 가지고, 그러고 난 다음에 아이에게 너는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? 왜 그렇게 생각해? 라는 거가 하나가 첫 번째 질문이 있으면, 아이가 맨 처음에는 요새 아이들은 이런 생각 자체를 할 일이 별로 없으니까 이 질문을 되게 싫어해요. 그럴 때 부모님이 엄마는 이거가 이건 거 같아 라는 얘기를 해주는 것도 좋고, 아니면 나는 너 생각도 너무 궁금해 이런 식으로 열어줘서 왜 그렇게 생각해? 너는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? 라고 하는 게 첫 번째고요. 두 번째는 뭐냐면 그럼 반대는 뭔 것 같아? 아이가 A에 대해서 생각을 했으면 그 반대이면은 생각하게 하면 아이들이 그때부터 고민을 하거든요. 아 그래? 반대면 어떻게 되지? 이게 만약에 그래 우리가 지구가 이렇게 둥글대, 그럼 우리가 지구가 네모냈으면 어떻게 됐을 것 같아? 이런 질문을 해주는 거예요. 그럼 아이가 그때부터 궁금해지면 책을 찾아볼까? 약간 이렇게 되면서 왜 그렇게 생각해? 그럼 아니면 반대면 어떡해? 이렇게 해서 지구가 둥근 게 아닌 거면 어떡하지? 약간 이런 식으로. 만약에 네모나면 정말 뚝 떨어졌나? 근데 실제로 그렇게 생각한 사람들이 있었잖아요. 그런데 정말 그런 생각 했던 사람이 있나? 이런 얘기를 하면서 그 예전에 사람들이 지구에 대해서 어떻게 지식들을 넓혀가게 됐는지에 대해서 같이 보게 되는 거예요. 지금 예를 들면 과학에 대한 얘기, 뭐 지구에 대한 얘기뿐만 아니라 아이가 친구에 대한 입장을 볼 때도 그래요. 우리가 영유아, 그리고 특히나 이제 6세, 7세 되면 친구에 대한 고민을 하잖아요. 엄마 근데 나는 이렇게 했는데 친구는 이렇게 했어 라고 얘기하면 그래? 너는 왜 친구가 그렇게 했다고 생각해? 라고 물어보고, 그러면 친구가 반대로 어떻게 행동했으면 좋겠어? 그럼 너는 어떻게 행동할 것 같아? 이런 식으로 하나의 입장과 반대되는 입장을 동시에 얘기해 주는 거를 아이가 어렸을 때부터 그리고 전 연령에서 다 해보다 보면 아이의 인지가 확장이 되는 거죠.